동탄맛집 라오충칭훠궈. 동탄의 훠궈의 본고장 중국 충칭의 훠궈를 그대로 재현한 훠궈 맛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어요. 동탄 파라곤 103동 1층에 위치한 라오충칭훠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눈이 번쩍. 중국 현지 분위기가 물씬물씬. 중국에 여행 온 기분이라 설렘. 먼저 입맛에 맞는 탕 두 가지를 선택. 고기, 채소, 두부면까지 야분지게 주문 완료. 셀프바에 가보니 완두순대, 황도, 방토, 볶은 땅콩에 마장 굴소스, 고수 등 다양한 훠궈소스 재료가 가득. 마장에 고추기름, 고수, 땅콩 분태 넣어 나만의 소스 완성. 보글보글 끓는 탕에 고기 슝슝, 채소 슝슝, 유부주머니 건두부도 슝슝슝, 넓적당면 분모자 빠지면 섭섭. 잘 익은 분모자, 채소, 두부를 냠냠냠. 고소하고 꾸덕한 마장소스에 찍어 먹으면 완전 꿀맛. 입에서 불이 나는 매콤함과 알싸함에 정신이 쏙 빠지지만 매력 넘쳐 포기 못하는 파이어 마라홍탕. 매콤알싸 마라소고기까지 더해주면 스트레스는 지구 밖으로. 매콤달콤 방토, 달콤아삭 황도, 달달 고소 코코넛 음료로 깔끔 마무리. 진짜 중국 현지 훠궈를 경험하고 싶다면 라오충칭훠궈 고고고.